Hello.
Hello, hello,
안녕하십니까.
Hello.
예, 여러분들 저기 <laughs> 저스트 뮤직.
JM.
일단 굉장히 저기 남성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런지 좀 기가 혁진이가 좀 기가 눌려 있어요.
아, 예!
그러면 이제 <laughs> 한 번씩 소개를 좀 부탁할게요.
대표님부터 하시죠.
저부터 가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전 스윙스입니다. 저스트뮤직 예, 대표고요. 지금 저희 가족들과 그 다음에 이제 바플레이어와 버기 씨와 이제 밀수와 함께 같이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래요. 이번에 이제 우리 컴필 앨범 우리 효과가 나온 지 한 달 정도 됐죠. 초반에 이제 호불호가 매우 갈렸다가 요즘은 긍정적인 쪽으로 반응이 몰렸다고 하는데 혹시 반응을 좀 체크해 보셨는지?
아니, 시즌부터
저는 몰라요.
그래, 뭐 길이 뭐 혹시 있어?
저도 안 봐가지고 그냥 네, 관심 없어가지고 이 앨범에 대한 뭔가 애정이 막 그렇게 막 없어가지고.
다들 뭐 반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나머지 분들은?
다들 입에서
노창 비트야, 참고로.
아무 말도 못하겠어요 지금.
다들 졸라 싫어했어. 그래서 이제 화목하게 다시 분위기를 바꿔봅시다.
저기.
아, 예!
벌써 끔찍해요.
결과적으로 진짜 팀워크 좋은 걸로 거지네요.
그렇죠.
그래, 뭐 그냥 뭐.